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상담심리교육대학원 입학 대비 학업계획서 특강 오리엔테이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교육대학원 입시를 준비하실 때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이 학업계획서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께서 입시를 준비하시기 이전에 학업계획서가 정말 중요한지, 그리고 중요하다면 왜 중요한지에 대한 이유를 시작으로 해서 학업계획서 구성 내용과 그다음 학교별 학업계획서 양식의 예시를 좀 몇 개 학교들을 위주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수도권과 지방대 기준으로 해서 몇 개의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선생님들께서는 학업계획서 첨삭에 관련해서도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내가 혼자 써도 될지 또는 첨삭을 받는다면 어떤 방식으로 첨삭을 받을 수 있을지에 관련된 내용들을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다음 자주 하는 질문, 그다음 학업계획서 특강에서 다루는 내용을 소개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이 학업계획서를 작성하시기 전에 학업계획서 특강을 들어볼까? 또는 학업계획서 첨삭을 받아볼까? 이런 고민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또는 둘 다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요. 오늘 이 오리엔테이션을 들으시고 어떤 방식으로 선생님들께서 학업계획서를 해나가실지 좀 갈피를 잡으실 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학업계획서가 중요한 이유인데요. 선생님들 일단 기본적으로 학업계획서가 중요하냐는 질문을 저한테들 많이 하시는데 중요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학업계획서는 왜 중요하냐면 선생님들 이제 입시를 준비하시면 지원서를 제출하시잖아요. 근데 지원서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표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어디를 졸업했고 학점은 얼마고 지금 현재 어디서 근무하고 있고 봉사활동은 뭐고 자격증은 뭘 가지고 있고 이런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원서는 줄글이 아니라 아주 간략하게 선생님들을 그냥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이 지원서만으로 선생님들을 파악하기가 어렵다는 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서류 전형이 있는 학교들이 있어요. 그런 학교들의 경우에는 1차 평가가 먼저 이루어지죠. 근데 1차를 선생님들의 얼굴도 본 적이 없고 아직 면접도 보기 이전이기 때문에 학업계획서로 1차 평가가 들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서류 평가가 있는 학교들은 더욱더 이 학업계획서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1차 평가가 이루어진 이후에도 학업계획서와 면접 점수가 합산돼서 최종 평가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학업계획서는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들 면접에 가시기 전에 이 학업계획서는 선생님들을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가장 잘 어필할 수 있는 자료가 되죠. 그러니까 교수님들께서 이걸 읽어보시면서 이 사람 좀 궁금한데? 이런 봉사활동을 했구나. 이렇게 아동 청소년들을 만나왔네. 이런 생각들을 좀 하실 수 있게 하는 자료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는 내용을 잘 구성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인성면접의 기반이 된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인성면접을 위주로 보는 학교들의 경우에는 전공 질문을 하지 않기 때문에 선생님들한테 어떤 질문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그냥 기본적인 뭐 자기소개나 지원 동기 이런 걸 여쭤보실 수도 있지만 학업계획서에 있는 선생님들의 특이한 경험이나 또는 선생님들의 어떤 그런 뭐 계획들을 더 구체적으로 여쭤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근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좀 짚어드리고 싶은 내용은 레포트 사이트나 블로그 등에서 판매되는 이런 학업계획서 유료 샘플을 막 무분별하게 참고하시는 선생님들이 항상 계세요. 그래서 짜집기 해가지고 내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사실 그렇게 해서 합격하시는 선생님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이거는 별로 좋은 방법이라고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그게 이제 두 가지 이유인데요. 첫 번째로는 저도 선생님들이 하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셔서 제가 직접 이제 돈을 내고 한번 다운로드를 받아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 보면서 물론 잘 쓴 것들도 있지만 사실 거의 대부분의 것들이 좀 엉터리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도 있었고 실제로 이게 합격한 사례라고? 이런 의문이 드는 그런 학업계획서 자료들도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걸 무분별하게 다운로드 받아서 참고하시는 건 권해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 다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공유하는 자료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만의 이야기를 잘 구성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생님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합격 수기, 합격 사례 이런 것들을 보시면 꼭 이 사람처럼 하면 합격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신 그런 소스가 훨씬 더 좋음에도 불구하고 합격했던 학업 계획서나 자기소개서를 참고하신 이후에는 자꾸 그 내용에 매몰돼서 내가 더 나를 잘 드러낼 수 있는 내용보다 자꾸 그쪽으로 내용을 쓰게 될 수 있는 그런 경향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너무 무분별하게 참고하시는 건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학업계획서 구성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느냐 보시면 학교별로 선생님들 차이는 있어요. 그렇지만 기본 틀은 이렇게 아래에 있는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 선생님들께서 어디를 지원하시느냐에 따라서 약간씩 항목 명칭은 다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여기 있는 내용들이 토대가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내용들을 선생님들께서 초안으로 기본 틀로 잡아서 작성을 하시면 학교별로 여기 있는 항목을 하나씩 끼워 맞춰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자기소개, 진학동기, 지원동기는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입학 후 계획은 수학계획이라고 되어 있는 곳도 있기는 해요. 근데 뭐 이제 많지는 않고요. 보통 이렇게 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다음 졸업 후 계획이 들어가 있고 연구 계획은 논문에 대한 계획이죠. 그 다음 기타 항목 이렇게 구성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들 여기서도 기타 항목을 꼭 써야 되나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요. 기타는 웬만하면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다른 분들하고 차별화되기 위해서 내가 하나라도 더 나에게 있는 장점을 어필할 수 있는 칸이 바로 기타 항목이기 때문에 기타도 버리지 마시고 꼼꼼하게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자, 갑자기 엄청난 표가 등장했는데요. 자, 이건 뭐냐면 선생님들께서 이 교대원을 준비하실 때 1급에 지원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실 것이고 2급에 지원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보통 1급, 2급이라고 하면 그럼 1급이 더 좋은 건가요? 이렇게 질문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1급은 주로 이제 현직 교원들을 위해서 그 개설된 그 과정이 바로 1급이고요. 2급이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지원하시는 동일 전공 계열 분들을 위해서 개설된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들을 구성하실 때 여기 있는 자기소개, 지원동기, 입학 후 계획, 졸업 후 계획은 1급이냐 2급이냐에 따라서 조금 내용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몇 가지 소개를 드리면 1급이신 분들은 현직 교원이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기 때문에 현재 학교에서 교원으로 일하고 계시다면 내가 어떤 과목을 가르치고 있고 내가 담임교사를 해본 적이 있는지, 그리고 학생들을 담임하면서 느낀 점들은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학교에서 맡고 있는 일은 무엇인지 이런 내용들을 위주로 선생님들을 소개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2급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현재 하고 있는 일들을 소개하시는데 비전공자냐 전공자이냐 따라서도 비전공자이신 분들은 보통 학점은행제를 같이 해서 이걸 준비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기소개를 하실 때 너무 뜬금없이 정말 자기소개라고 하는 이 글자에만 맞춰서 그 내용을 작성하시는 것보다는 이후에 지원 동기와 좀 연결을 할 수 있는 소재를 선택하셔서 내용 구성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들께서 영어를 전공하셨다 이런 경우에도 그냥 영어를 전공했고 영어를 좋아하고 영어에 관련된 내용만으로 여기를 다 채우시기보다는요. 원래는 영어를 전공했는데 내가 처음으로 이 상담 심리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를 지원 동기에서 쓸 것이기 때문에 학점은행제를 공부하게 된 계기라든지 또는 영어를 공부하다가 상담에 관심을 갖게 된 어떤 그런 스토리들을 자기소개에서 약간 내용들을 조금 처음에 소개를 한 다음에 그런 내용들을 지원 동기까지 연결해서 쓰시는 방법을 저는 이제 가장 자연스럽게 쓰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데요. 사실 제가 이 지도를 하면서 정말 다양한 전공의 선생님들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뭐 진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뭐 미용이나 음악이나 체육, 그리고 뭐 컴퓨터, 통계, 여러 가지 전공, 뭐 언어 관련된 그 중국어나 영어나 또 이런 쪽으로도 많이 계셨고요. 공대 출신으로 준비하신 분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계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선생님들께서 좀 잡기가 어려우시면 이런 부분들을 나중에 첨삭을 통해서 하시면 제가 좀 잡아드릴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너무 나는 타전공인데 어떻게 처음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이런 부분들도 좀 첨삭 때 할 수 있다라는 걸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공자이신 분들은 조금 쉽게 풀 수 있죠. 나는 이 전공을 통해서 어떤 걸 배웠고 나의 성격적인 특성은 어떻다라고 하는 걸 통해서 선생님들을 그대로 이제 심리학 그리고 상담학을 공부하는 선생님들의 모습을 가지고 현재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또는 그냥 내가 학생이라면 이 공부를 통해서 어떤 것들을 배웠는지 등을 통해서 좀 내용을 구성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 지원 동기 같은 경우는요. 교과 기간제 교사로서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정교사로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목적이 좀 다르잖아요. 그러면 기간제 선생님이신 분들은 다시 상담교사로서 임용고시를 치시려고 이걸 준비하시는 건데 이것도 너무 솔직하게 저는 기간제 교사로서 계속 근무하시는 것이 뭐 너무 힘들어서 이런 내용으로 작성하시는 것보다는 기간제 교사로서 학교에서 근무를 하면서 상담을 왜 배우고 싶어졌는지, 그리고 나는 현재 영어, 수학, 국어 교사로 일하고 있는데 왜 상담 교사로 진로를 바꾸고 싶어졌는지에 대한 그 계기가 분명하게 드러나야 돼요. 그 다음에 정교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왜 이 상담 심리를 배우고 싶은지, 다시 임용쳐서 전문 상담교사가 될 건 아니지만 내가 왜 이 상담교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은지, 상담심리 공부를 왜 하고 싶은지가 드러나야 되겠죠. 그러니까 최근에 어떤 교권에 관련된 문제나 여러 이제 학생들의 어떤 문제 상황에 관련된 걸로 인해서 정교사 선생님들께서도 상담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선생님들의 어떤 그 상담을 공부하고자 하는 계기가 좀 더 분명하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2급 지원하시는 분들은 자기소개랑 지원 동기를 꼭 너무 구분해서 쓰실 필요는 없고요. 여기 있는 내용을 거의 통합하듯이 자연스럽게 같이 연결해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상담 심리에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그러면 내가 그 중에서도 왜 꼭 상담교사를 꿈꾸게 되었는지에 대한 계기가 드러나야겠죠. 그래서 꼭 심리학을 전공했다고 상담교사가 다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심리학을 전공하신 분들은 다른 진로가 있는데도 상담교사가 왜 하고 싶은지 그런 내용들이 기본적으로 들어오면 좋은 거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다음 입학 후 계획으로 넘어가면요. 상담교사로 성장하기 위한 준비 과정. 자, 이거는 이제 위에서 말씀드렸던 기간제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여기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좀 구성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 교육대학원에 입학을 하고 나서 전문 상담교사가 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준비들을 할 것인지를 전공 공부는 어떻게 할 것이고 임용 준비는 어떻게 할 것이고 상담 실습은 어떻게 할 것인지 등에 대한 내용을 쓰실 수 있고요. 정교사이신 분들은 상담에 대한 전문성 향상 과정에 관련해서 내용을 구체화하시면 돼요. 그래서 특히 내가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고 배우고 싶은 이론들은 어떤 것이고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좀 내용 구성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2급이신 분들은 상담교사로 성장하기 위한 준비 과정, 여기 있는 것과 거의 별다를 바가 없죠. 기간제 선생님을 하시다가 상담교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2급으로 동일 전공으로 상담교사로 성장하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 모두 내용을 거의 비슷한 틀에서 작성을 하시면 돼요. 어떤 식으로 내가 입학해서 공부를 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계획이고요. 말 그대로. 그다음 졸업 후 계획 같은 경우는요. 기간제 선생님들이나 2급 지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담교사를 꿈꾸시는 거잖아요. 궁극적으로. 그러면 내가 전문 상담교사가 돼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를 토대로 좀 내용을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정교사 선생님들께서는 상담을 배워서 학교에서 어떤 식으로 내가 적용을 하고 싶은지, 그리고 내가 학교에서 하고 싶은 프로그램이나 뭐 그런 준비하고 싶은 어떤 연수나 이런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를 학교 상황에 맞춰서 좀 쓰시면 좋겠죠. 보통 상담교사가 돼서 하고자 하는 계획은 뭐 이런 개인이나 집단 상담이나 학부모 교원 연수나 또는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프로그램들을 위주로 좀 구체화를 하시면 좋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들은 제가 이렇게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선생님들께서 나중에 이 학업계획서 특강을 수강하시거나 또는 첨삭을 하게 되시면 여기 있는 내용들을 제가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많이. 자, 그러면 학교별 학업계획서 양식을 그냥 이제 좀 빠르게 훑어보면요. 제가 이제 여기에 준비한 학교들은 선생님들 그냥 가나다 순으로 몇 개 학교들을 좀 가지고 왔어요. 자, 한번 보시면 뭐 고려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이렇게 1200자 제한이라고 글자 수 제한을 두고 있고, 그다음 지원 동기와 입학 후 연구 계획 요 두 가지 항목을 쓰라고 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기본 틀 안에 다 내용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제 쓰신 내용들을 가지고 그럼 여기서는 지원 동기랑 연구 계획이라고 하면 나눠서 내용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 국민대가 좀 이제 학업계획서 관련해서는 이렇게 내용이 좀 구체적이에요. 보시면 인재상인 이런 실천적 인성을 갖춘 미래지향적 교사가 될 수 있는 교직에 대한 적성과 인성을 갖추었는지 사례를 토대로 서술을 하라고 했고, 그 다음에 입학 후 실천적 인성을 갖춘 미래지향적 교사가 되기 위한 계획을 기재하라고 했어요. 여기 하나의 항목에서 요구하는 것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국민대 학업계획서를 작성하시는데 굉장히 많이 애를 먹으시는데 이런 부분들도 나중에 선생님들께서 너무 어렵다, 근데 나는 국민대 정말 가고 싶다 하시면 여기 있는 내용들에 관련해서 이 실천적 인성이 뭔지부터 너무 어려움을 겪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양식이 있고, 전공 분야에 대한 진학 동기 및 학업 계획이라고 하면 여기 있는 뭐 교육대학원 진학 동기, 학업 계획, 임용고사 준비를 쓰라고 아예 여기서 알려준 대로 기본 틀에 있었던 내용들이죠, 보통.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학교들도 거의 비슷해요. 보시면 동국대는 지원 동기, 학습 목표 및 계획, 졸업 후 진로 계획은 졸업 후 계획인 거죠. 그다음 기타 사항이라고 하면 여기 있는 내용들 위주로 구성하시면 되고요. 글자 제한이 있는 학교들 같은 경우는 그에 맞춰서 조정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선생님들 쓰실 때 내용을 500에서 700자 사이로 써두시면 활용하실 때 좀 편리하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뭐 대구대 이렇게 지방대 같은 경우에도 지원동기, 지향하는 교사상, 수학계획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향하는 교사상 이 항목이 기본 틀에서 벗어난 건데 요거는 이제 선생님들께서 면접을 위해서라도 한번 준비해 두시면 좋은 항목이라서요. 어렵다기보다는 내가 나중에 교사가 되면, 상담교사가 되면 어떤 사람으로 성장하는 게 좋을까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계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수학계획은 입학 후 계획이 되겠죠. 자, 그다음 서강대는요, 별다른 양식이 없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 선생님들께서 아까 기본 틀 따라서 내용 쓰시면 되겠죠. 자, 그다음 수원대 뭐 별거 없이 거의 똑같고요. 후루룩 넘어가겠습니다. 아주대 같은 경우는 항목이 특히나 더 적어요. 지원 동기 및 자기소개를 각 300에서 700자 이내 작성 이렇게 되어 있는데 띄어쓰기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쓸 수 있는 내용이 많이 없습니다. 다음 연세대도 뭐 이렇게 자유롭게 기술하라고 했어요. 분량이나 형식이 제한 없는데 뭐 이런 내용을 제시는 하고 있어서 여기에 맞춰서 내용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석대는 뭐 이런 내용들 위주로 합니다. 진학동기, 학업계획, 자기소개. 자, 그다음 이화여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화여대는 양식을 수정할 수 없게끔 해서 칸이 거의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쓰셔야 되고 연구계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학교입니다. 인제대 같은 경우는 자기소개서와 연구계획서를 별도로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각각 최대 2장 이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연구계획서는 여기 있는 항목들을 위주로 작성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인하대는 선생님들 조금 또 특이한 학교 중 하나인데요. 보통 이제 1, 2, 3번은 거의 고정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4번 항목이 계속 이제 입시 철마다 바뀌어요. 그리고 인하대는 입시가 끝나면 학업계획서 양식이 off가 되고, 그러니까 이제 닫히게 돼요. 그러고서 이제 4번 항목이 변경돼서 다음 입시 시즌에 다시 오픈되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출제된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요 4번 항목들을 다들 어려워하시고 내용을 구체화하시는 걸 좀 힘들어하셔서 이런 내용들을 위주로 도움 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리고 인하대도 1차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잘 쓰셔야 합격을 할 수 있는 학교입니다. 외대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연구계획도 구체적으로 쓰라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는 여기서 힌트를 하나 준 거죠. 연구계획이 중요하다는 내용인 거죠. 자, 그 다음 한양대 같은 경우는 뭐 A4 용지 3장 이내라고 되어 있고 뭐 별다른 내용 없습니다. 여기 정해져 있고요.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이제 선생님들 궁금해하시는 학업계획서 첨삭 방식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이제 선생님들께 학업계획서 첨삭 방식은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해드리는데 퍼펙트 첨삭과 프리 첨삭이 있어요. 우선 퍼펙트 첨삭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 비용은 선생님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가장 위에 제가 이제 25만 원이라고 표기를 해두었는데요. 이 퍼펙트 첨삭 같은 경우는 제가 선생님들이 초안을 작성하시면 직접 두 번을 수정을 해드리는 방식이에요. 제가 직접 수정을 해드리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또 이제 꼼꼼한 작업을 요하는 그런 첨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퍼펙트 첨삭 같은 경우는 한글 기본 양식으로 3페이지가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 양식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질문들이 항상 있는데 줄간격이나 페이지 규격이나 이런 것들을 조정하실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제 선생님들 지도를 많이 하다 보니까 뭐 이제 페이지 규격이나 이런 것들을 다 조정하시거나 줄간격을 이렇게 너무 좁혀서 가독성이 떨어지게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렇게 하게 될 경우에는 모든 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공평하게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이렇게 아예 그냥 맞춰서 규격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선생님들께 첨삭 기본 양식이 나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제가 드리는 그 양식에다가 선생님들께서 작성을 하셔서 올리시면 첨삭을 도와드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퍼펙트 첨삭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께서 초안을 작성하시면요, 1차 첨삭이 들어가기 전에 간략하게 저와 1대1 미팅을 하시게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제가 직접 다 수정을 해드리는 건데, 직접 수정을 하기 전에는 제가 선생님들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초안을 작성하신 내용만 가지고 그냥 이제 내용을 첨삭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또한 선생님들께서 좀 잘 드러내고 싶고 어필을 잘 하고 싶은 부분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1대1 미팅을 뭐 채팅이든 전화든 줌이든 잠깐 한 20분 또는 30분 정도 진행을 하고 이 첨삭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초안을 잘 쓰신 경우에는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정말 너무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는 이거 필요 없이 그냥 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이거는 선생님들께서 선택으로 하시는 거기 때문에 1대1 미팅은 선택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1차 첨삭을 제가 진행하는데요. 1차 첨삭 같은 경우는 미팅 후 3에서 5일 정도 소요가 되게 되고요. 입시철 같은 경우는 최대 10일 정도 소요가 되실 수 있어요. 이거는 근데 너무 이제 기간이 좀 다르다고 보여질 수 있는데요. 나중에 입시철 가시면 저는 한 명인데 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으시기 때문에 저는 사실 선생님들께 좀 시간적 여유가 되시면 미리미리 좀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입시철 같은 경우는 빨리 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많이 요청하시는데 저도 되게 빨리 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저는 빨리 드리는 것보다 제대로 꼼꼼하게 해서 드리는 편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입시철에는 뭐 무조건 10일이냐? 그건 또 아니고요. 선생님들께서 저하고 뭐 미팅을 하게 되시면 구체적인 그 마감 기한이나 이런 것들은 저하고 다시 상의를 하게 되실 거예요. 자, 그다음 1차 첨삭본을 확인하신 다음에 선생님들께 제가 보내드리면 확인하신 다음에 2차 첨삭을 선택적으로 요청하시게 돼요. 그러니까 1차 첨삭만 하고 만족하시는 분들은 더 이상 2차 첨삭은 안 하셔도 되고요. 2차 첨삭을 요청하시면 제가 2차 첨삭까지 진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1차 첨삭만으로 끝내시는 분들도 근데 굉장히 많으세요. 그건 이제 제가 뭐 완벽하게 해서 그러냐? 그게 아니고 보통 이제 조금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많이 안 하시고 입시철에 하시면 너무 여유가 없어서 더 첨삭을 하고 말고 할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이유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1차 첨삭을 받아보셨을 때 너무 이제 새로운 항목을 추가하거나 이런 건 어차피 안 되시기 때문에 그냥 이제 1차 첨삭 받았을 때 그렇게 크게 손댈 내용이 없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더 이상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거는 이제 다 개인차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퍼펙트 첨삭 관련해서 유의사항 좀 말씀드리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미팅은 선택이고요. 그 다음에 초안 확인 후 소요 시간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 제가 학업계획서 첨삭은 이제 오픈을 한 이후부터는 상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입시철에 첨삭이 가장 많아져요. 그래서 이제 미리미리 좀 하시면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2차 첨삭 시 1차 첨삭에서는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내용이나 항목 추가하시는 거, 전체 내용을 다 수정해달라. 이거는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이렇게 첨삭 지도를 하다 보면 저는 이제 1차 첨삭에서 이 학교는 괜찮은데요. 그럼 2차 첨삭을 다른 학교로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이렇게 요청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는 제가 1차 때는 좀 급하게 드린다고 이 내용을 빠뜨려서 안 드렸었는데 저 여기 있는 지원 동기 항목 다 갈아엎고 새로 쓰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이런 것들은 좀 어려우세요. 왜냐하면 제가 1차 첨삭 할 때 사실 굉장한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진짜 열심히 해서 드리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이제 2차 첨삭에서는 좀 세부적으로, 그러니까 이 내용은 제가 이걸 의미하는 게 아닌데요, 이런 부분들 있죠. 또는 여기 있는 부분에서 제가 봉사활동을 뭐 이렇게 동안 한 것은 아닌데 여기 있는 내용들을 좀 한 두 줄 정도 수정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바로 2차 첨삭이고요. 그래서 세부적인 첨삭이 들어가는 거지 뭐 아예 애초에 처음부터 다른 내용을 다 다시 해드린다거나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프리 첨삭 같은 경우는요. 요거는 이제 비용이 3만 원이라고 되어서 선생님들이 보셨을 때 되게 저렴하다, 퍼펙트 첨삭과 비교했을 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프리 첨삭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선생님들께서 초안을 작성하시는 거는 이제 선생님들이 하시게 되는데 제가 직접 수정해 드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첨삭 가이드만 제가 한글에 있는 메모 기능으로 드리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 가이드를 받아서 직접 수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규격은 다 똑같고요. 퍼펙트 첨삭이랑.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제가 메모로 가이드만 드리는 거기 때문에 빠르면 하루 안에도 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입시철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많은 분들이 요청을 주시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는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시간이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 보통 이 첨삭을 신청하시게 되면 저하고 얘기를 좀 해서 제가 이제 그 기한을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게 돼요. 이거는 이제 선생님들 프리 첨삭 같은 경우는 별도 미팅은 없으세요. 그렇지만 지금 주신 이걸 언제까지 제가 첨삭을 해드린다라고 하는 그런 안내 정도는 드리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들 이걸 많이 여쭤보시는데 그럼 제가 직접 수정하면 그걸 다시 확인해 주시나요? 하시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프리 첨삭 신청 후 퍼펙트 첨삭으로 변경할 수 있나요? 이렇게 하시는데 요것도 좀 어려우세요. 왜냐면 이미 프리 첨삭을 하실 때에도 제가 메모로 어떤 부분을 어떻게 수정하셔야 되는지 확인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학업계획서를 읽는 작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후에 그냥 아, 이거 너무 내가 하기 힘들겠다, 그냥 변경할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어려우셔서 프리 첨삭을 신청하신 이후에 만약에 나는 이걸로 바꾸고 싶은데 그렇게 바꾸는 게 어려우신 경우에는 이제 10% 할인 쿠폰을 학원에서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퍼펙트 첨삭을 신청하셔서 그냥 이어서 과정을 진행하실 수는 있으세요. 이 방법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프리 첨삭 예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선생님들. 요거는 이제 실제로 지원하신 선생님들 이제 학업계획서를 제가 이제 선생님들께 이렇게 예시를 보여드리는 건데, 요거는 이제 제가 허락을 받고 선생님들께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내용이 구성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어떤 게 지금 뭐 너무 단순하다, 그 다음에 여기서 뭐라도 언급해 달라, 그 다음에 뭐 중간중간에 아주 그냥 사소한 부분들에 관련해서는 이렇게 수정을 해드린 것들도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어떤 부분들을 구체화해야 한다, 나 뭐가 드러나지 않는다, 그리고 여기서도 뭐 어디로 얼마간 어떤 지위로 했는지, 어떤 경험인지 이런 내용들을 제가 이렇게 메모로 해서 이제 붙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아, 이런 게 프리 첨삭이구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학업계획서 관련 자주 하는 질문 좀 소개해드리면, 사이트에서 유료로 학업계획서 구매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지, 자, 요거는 아까 전에 제가 답변을 드렸기 때문에 그 답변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학업계획서 첨삭받은 분들의 합격 비율. 자, 선생님들께서는 항상 이런 게 제일 궁금하시죠?
이론 강의 들은 분들의 합격 비율, 기출 특강 들은 분들의 합격 비율. 근데 사실 선생님들 이제 제가 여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면 굉장히 실망하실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제 실망한다는 게 합격 비율이 낮은 게 아니라 어떤 거냐면 이거는 정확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학업계획서 첨삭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도요, 합격하신 분들도 계시고 아닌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이 입시 과정이 무조건 학업계획서로 100% 평가를 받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또 면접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성적이며 이제 경력이며 봉사활동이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개인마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첨삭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는 물론 또 합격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아쉽게 그렇지 못하신 분들도 계셔서 선생님들께서 그냥 매 과정 다 최선을 좀 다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교과서적인 답변인가요? 네. 그래도 선생님들께서 이 합격 비율을 뭐 이제 제가 정확하게 얼마다라고 좀 이제 수치화하기는 좀 어렵다는 걸 아마 선생님들께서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한테 뭐 거짓말로 100%입니다. 또는 90 몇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좀 우스우니까 이제 열심히 하시면 그 과정에서 그래도 모든 과정을 좀 최선을 다하신 분들께서는 그래도 이 합격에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퍼펙트 첨삭이랑 프리 첨삭이 너무 고민됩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 같은 경우는 초안을 작성하셔서 저한테 이제 그 요청을 주시면 제가 선생님들 한번 보고 솔직하게 저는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모든 분들한테 제가 퍼펙트 첨삭이 비용이 비싸니까 무조건 이걸 권하거나 절대 그러진 않고요. 프리 첨삭만으로 합격하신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뭐 프리 첨삭이라고 해서 앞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린 것처럼 절대 대충 해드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프리 첨삭이랑 선택하시는데 고민되시는 분들은 여쭤보시고 결정하실 수도 있으세요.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선생님께서는 전체적으로 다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에 너무 좌절하실 필요는 없어요. 내가 진짜 못 썼나 보다. 이게 아니라 제가 보면서 이걸 메모로 다 담아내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럼 그런 것들을 좀 이제 퍼펙트 첨삭으로 하게 되면 같이 미팅도 하면서 내용들을 좀 더 완성도 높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권해드리는 거지. 근데 그렇게 안 하셔도 혼자서 되게 잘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충분히 솔직하게 선생님들께서 선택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학업계획서 첨삭 말고 특강에서는 어떤 걸 다루느냐라고 했을 때 총 4강으로 구성이 되게 되는데요. 1강에서는 자기소개와 지원 동기를 어떻게 쓰시는지에 대해서 제가 1급, 2급 나눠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다음에 2강 같은 경우는 입학 후 계획과 졸업 후 계획을 좀 더 꼼꼼하게 하나씩 짚어봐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3강이 선생님들 제일 좀 어려워하시고 또 궁금해하시는 내용인 논문에 관련된 연구 계획인데요. 이 내용도 좀 구체적으로 다뤄보게 될 거고요. 어떤 식으로 내용 구성 들어가야 되는지요. 그 다음에 기타 항목, 그 다음에 뭐 기타 항목이나 학업계획서 관련해서 자주 하시는 질문, 그러니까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질문들 말고요. 학업계획서를 작성하시는 데 있어서 자주 하시는 질문들이 있어요. 한 15가지 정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정리를 해놨고요. 그다음에 항목별로 좀 잘 쓴 거, 그리고 잘 못 쓴 학업계획서의 예시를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잘 못 쓴이라고 하면 이거 그러면은 이전에 썼던 거 가져와서 하면은 그분이 좀 너무 무안하시지 않을까요? 이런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좀 뭔가 잘 못 쓴 학업계획서는 제가 가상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잘 못 쓴 건지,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 장황해 보이고 어떤 내용이 구체화가 안 된 거고 이런 것들을 제가 가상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어떤 지원자분의 거를 가져와서 보여드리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합격자 학업계획서 항목별 일부 공개, 요거는 이제 잘 쓴 학업계획서 예시로 좀 제가 미리 허락을 받은 선생님들의 학업계획서를 좀 활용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선생님들 이제 여기 하나만 소개드리고 마무리를 할게요. 자, 여기 상담심리 어린이집이라고 네이버 카페고요. 여기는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여기 희소에서 강의를 하기 전에 직접 이제 여기에서 선생님들을 만나고 지도를 해왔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벌써 약 이제 2,400명 정도의 선생님들이 같이 하고 계시고요. 저는 사실 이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이 카페에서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같이 노력을 해서 많이 좀 만들어주신 카페예요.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애정이 많이 가는 카페인데, 아까 학업계획서 양식 같은 경우에 제가 이렇게 학교별로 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요거 보시면 뭐 수도권이며 지방대며 선생님들 요거 준비하실 때 필요하신 부분들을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미리 좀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용하시고요. 이거 제외하고도 지금 여기 보시면 뭐 교육대학원 정보나 나중에 입시 요강 같은 경우도 가장 먼저 올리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선생님들께서 저를 그 소개해서 보셨겠지만 저는 이제 전문상담교사 자격증 이외에 다른 자격증들을 다 취득을 했기 때문에 뭐 이제 한상심 상담심리사라든지 임상심리사, 청상 등 이런 자격증에 관련된 정보들 관련해서도 제가 이제 계속 보완을 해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선생님들께 제가 최대한 그 무료로 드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은 여기다가 최대한 많이 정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들 여기까지 해서 저희 학업계획서 오리엔테이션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학업계획서 첨삭이나 또는 학업계획서 특강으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소 긴 오리엔테이션이었지만요. 제가 항상 꽉꽉 채워드리고 싶은 그 마음을 선생님들께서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